그래, 통치하는 법을 안다고? 나의 희생을 이해한다고? 작은 빛이여, 훌륭한 여왕과 자리를 비운 통치자에 대해 잘 아는 모양이지. 내 잘못이 뭔지 말해봐라. 말해! 나의 행동이 모두 너에게 이로운 미래를 위한 것이라면 나는 어찌해야 하겠느냐? 너는 나에 대해서도 내 일에 대해서도 모른다. 주제넘게 짐작하지 마라. 너는 그럴 권리가 없다. 썩 꺼져라.